신축년 새해 설 맞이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설레고 즐거워야 할 명절인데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참으로 낯설게 여겨집니다. 설 연휴가 끝나는 오는 십사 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연장이 되고 오 인 이상 집합금지도 계속 유지됩니다. 일 년이 넘도록 지속되는 코로나십구 위기 때문에 많이 지치고 힘드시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모두의 안전을 위한 조치인 만큼 조금만 더 참고 힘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설 연휴가 지나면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길고 긴 터널의 끝에 조금씩 희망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옵니다. 그러나 터널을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우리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위기를 완전히 극복할 때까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연대를 굳건하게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을 믿고 보건 방역과 경제 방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고향은 못 가지만 그래도 설입니다. 전화 통화로라도 마음과 정을 나누는 따뜻한 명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서 우리의 이재명 지사님을 사랑하고 존중해 주시는 이지모 동지님들께 새해들이 인사드립니다. 이곳은 대전입니다. 전국의 이지모 회원님들 새해에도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뜻대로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거들이 주세요.
전국에 계신 이재명을 지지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소식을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두 진짜.
고랬다.
안녕하십니까. 이지모 집행위원장 양을모입니다. 아, 신축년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기쁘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혹독한 겨울이 지나면 따스한 봄날이 찾아오듯이 코로나도 곧 종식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이재명 화이팅! 이지모 화이팅! 감사합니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이재명 바람이 분다. 이 땅의 민주주의가 어디로 향하는가. 이지모 회원들이 모두들 합심하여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 만들어 보세. 울산 이지모 동지 여러분, 소띠 신축년 소처럼 우직하게 함께 갑시다. 울산 동지 여러분 화이팅! 전국 이지모 동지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전 이지모 막내 정예원입니다. 응원과 지지 함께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모두
모두
화이팅!
화이팅!
이지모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코로나로 인해서 설 명절 같은 분위기가 나지 않지만 마음이나마 따뜻하고 또 풍요로운, 또 모두 다가 행복한 그러한 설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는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 잘 이루어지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빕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이지모에게는 아주 크나큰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이루는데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서로 그 일들을 함께 성취해낼 수 있도록 다 함께 최선을 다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큰 기쁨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아무쪼록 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이지모 대표를 맡고 있는 법무사 노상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신축년에는 신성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 모두 더 건강하고 더 사랑하고 더 행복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훌륭한 하고 지도력이 탁월한 이재명 경기지사님을 우리 모두 지지합시다.
그래, 매끈하게 끝까지 해. 그래, 그러기 위해서 요거는 바람이 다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거는 저나 이렇게 골, 응.
안녕하세요. 이지모에서 홍보위원장과 가짜뉴스 대책반을 맡고 있는 서창식이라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경기도에서 근무하시는 그리고 이재명을 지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슬기로운 극복을 위해서 가능한 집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감사 신근입니다. 이지모가 창립한 지도 언 일백여일이 지났습니다. 우리 모두는 동지라는 일념으로 대동세상을 추구하고 있으므로 모든 것이 잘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신축년에는 코로나가 사라진 걸 축하하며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찬 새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모에서 연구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시호입니다. 아, 최근 우리나라는 그 코로나 사태와 여러 가지 그 경제 위기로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폭등, 그 다음에 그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또 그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이, 인공지능 기반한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고요. 이런 산업혁명은 우리에게 많은 기술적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이런 혁명의 결과물은 결국 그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우리의 일자리가 사라지게 되는 여러 가지 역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재명 지사께서 어, 말씀하시는 기본소득이 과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떻게 새로운 경제정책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지역화폐와 공공배달 앱이 자영업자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다음에 기본주택 정책이 어떻게 청년에게 희망을 주며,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려운 시대에 그 젊은 층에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싶은 나라를 만들 수 있는지, 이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한 가지씩 당위성을 설명하며 그 필요성을, 아, 입증하는 과정이 제가 맡은 과정입니다.
앞으로 이재명 지사님이 아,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아, 훌륭한 아, 지도자로 더 큰 역할을 하시도록 많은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외 이재명을 지지하는 모임 이지모의 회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해온 시간은 총회 후 일 년이 아닌 투명하고 도민을 섬기는 이재명을 알게 되면서 우리는 하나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이지모라는 이름으로 함께하지만 우리는 좀 더 품격 있고 지혜로운 협력과 풀뿌리 민주주의 정립을 위해서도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란 정치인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시민이 함께하는 힘을 모으고 시민이 바라고 필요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 경기도는 보여주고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시민의 목소리를 모으고 하나 되는 행사가 되길 바라면서 이지모의 적극적인 방송위원회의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